허수아비 이창기. 오늘도 온종일 까치 산비둘기와 함께 콩밭에서 살았습니다. 늘 고만한 키, 생전에 입던 잠바, 색바랜 운동모를 쓰고 먼 발치에서 보면 누구라도 신씨노인이 이 땡볕에 또 밭에서 일하네 라고 중얼대며 오갔을 겁니다. 화투놀이 끝에 격조했던 읍내 사는 친구 한 분은 버스를 타고 마을회관 앞을 지나다 비탈밭에 수그리고 있는 그를 발견하고는 반가운 마음에 버스에서 내려 한참을 지켜보다 끝내 말을 걸고 말았답니다. 박준 문학집배원이 전달합니다. 이창기, 허수아비를 배달하며. 그를 보았습니다. 달리는 버스 창밖으로 스치듯 바라본 모습이지만 늘 입던 잠바와 자주 쓰던 색바랜 모자, 그가 분명합니다. 몇 해 전 화투놀이 끝에 사이가 요원해진 친구. 하지만 오랜만에 보는 반가움은 이 서먹하고 먼 마음을 훌쩍 뛰어넘습니다. 버스를 멈춰 세웁니다. 서둘러 내립니다. 조금 전 지나온 길을 되돌아 밭고랑 사이를 건너 친구에게 향합니다. 이 순간 작품 속 인물에게는 무슨 생각들이 스쳐 지났을까요? 어떤 말들을 내려앉혔다가 다시 날려보냈을까요? 이게 도대체 얼마만이냐고 운을 뗄까요? 오래전 격조했던 일을 두고 사과를 할까요? 아니면 이 사람아 왜 이런 땡볕에 일을 하냐고 걱정 어린 핀잔부터 꺼낼까요? 드디어 수그리고 있던 친구가 저 앞에 있습니다. 어이 신씨! 하고 친구를 부릅니다. 반갑게 부릅니다. 시인 박준. 저는 성우 임창호였습니다.